HP Envy Photo 7200, 7900 복합기 프린터 시리즈 개봉 및 Windows 컴퓨터 설정. 1단계 프린터를 개봉합니다. 먼저 상자를 엽니다. 프린터 설명서, 전원 코드, 잉크 카트리지, cardboard 삽입물을 제거합니다. 상자를 옆으로 세우고 프린터를 꺼냅니다. 손잡이를 사용하여 상자에서 프린터를 꺼냅니다. 보호용 모서리 캡을 제거합니다. 플라스틱에서 프린터를 꺼냅니다. 프린터의 외부에 있는 모든 테이프와 포장재를 제거합니다. 스캐너 덮개를 들어 올린 다음 스캐너 유리에서 폼 시트를 제거합니다. 덮개를 내립니다. 테이프를 떼어내고 전면 도어를 엽니다. 카트리지 액세스 도어를 들어 올립니다. 인쇄 영역에서 포장재를 제거합니다. 카트리지 액세스 도어를 내립니다. 전면 도어를 닫습니다. 기본 용지함에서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기본 용지함을 엽니다. 용지함 내부에서 모든 포장재를 제거합니다. 기본 용지함을 닫습니다. 2단계 프린터를 켭니다. 프린터 뒷면에 전원 코드를 연결합니다. 다른 쪽 끝을 전원에 꽂습니다. 벽면 콘센트에 직접 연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프린터가 자동으로 켜지지 않으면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프린터 제어판에서 원하는 언어를 선택한 다음 확인을 선택합니다. 국가 또는 지역을 선택합니다. 3단계 HP Smart 앱에 프린터를 추가합니다. 프린터 제어판의 QR코드를 스캔하여 HP Smart 앱을 다운로드합니다. 앱스토어 또는 hp.com/start/install로 이동하여 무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앱 홈 화면에서 새 프린터 추가 옵션을 선택합니다. 앱이 사용 가능한 모든 프린터를 검색합니다. 프린터가 보이면 프린터를 선택하고 계속을 선택합니다.
앱에서 프린터를 네트워크에 연결하는 프로세스를 시작합니다. 화면의 설명에 따라 연결을 완료합니다. 프린터 제어판에서 허용을 선택하여 프린터와의 근접성을 확인합니다. 계속을 선택합니다. 프린터 모델에 따라 프린터 잉크가 부족해지면 자동으로 새 잉크를 배송해주는 잉크 배송 서비스인 HP Instant Ink에 가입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관련 프롬프트를 완료하면 HP Smart에서 잉크 설치, 용지 넣기, 프린트 헤드 정렬 방법을 안내합니다. 4단계 잉크 카트리지를 설치합니다. 전면 도어를 엽니다. 카트리지 액세스 도어를 들어 올린 다음 carriage가 대기 상태가 되어 조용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새 카트리지를 포장 봉투에서 꺼냅니다. 각 카트리지의 측면을 잡고 탭을 당겨서 보호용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주의! 구리색 접촉부나 잉크 노즐은 만지지 마십시오. 이러한 영역을 만지면 잉크 시스템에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잉크 카트리지가 딸깍 소리를 내며 제자리에 고정될 때까지 슬롯에 밀어 넣습니다. 카트리지 액세스 도어를 내립니다. 전면 도어를 닫습니다. 5단계 용지를 넣습니다. 기본 용지함을 엽니다. 사진 용지함을 뒤로 밉니다. 용지 너비 조정대를 기본 용지함 가장자리로 밉니다. 일반 용지 묶음을 인쇄면이 아래를 향하게 하여 기본 용지함에 넣습니다. 용지 묶음을 용지 크기 선에 맞게 정렬한 다음 용지 묶음이 용지함의 용지 높이 표시를 초과하지 않는지 확인합니다. 용지 더미의 가장자리에 닿을 때까지 용지 너비 조정대를 조정합니다. 기본 용지함을 닫습니다. 출력 용지함을 당겨서 빼낸 다음 용지함 확장 장치를 들어 올립니다. HP Smart 앱에서 프린트 헤드를 정렬하라는 메시지를 표시합니다. 정렬 옵션을 선택하여 프린터 설정을 완료합니다. HP Smart 앱의 모든 프롬프트를 완료하면 앱이 홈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인쇄할 준비가 되었습니다.